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업데이트한 최신 뉴스입니다. 롯데에게 연속으로 4번이나 패하면서 기아는 롯데에 대한 공포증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다. 지난 2주 동안 기아는 롯데와의 경기에서 계속 져왔다. 21일부터 23일까지 부산에서 열린 3연전에서 롯데에게 3연패를 당했고, 홈 경기로 돌아와서도 어제 경기에서 패배했다. 월커슨에게 2경기나 내주었고 시즌 첫 무사사구 완봉패를 당했다. 이대로 가다간 롯데 공포증이 생길 지경이다. 1위와 9위라는 순위와는 달리 롯데와 기아 사이의 분위기는 압도적으로 롯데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황동하가 마운드에 오른다. 그는 올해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의 등판이 잦았다. 기아가 발굴한 최고의 위기 탈출 투수라고 할 만하다. 팀이 힘든 상황에 처할 때마다 항상 황동하가 나섰다. 이의리가 올 시즌 완전히 빠지면서 황동하는 이제 6선발이 아닌 풀타임 5선발로 자리 잡았다. 게다가 팀의 롯데전 4연패를 끊기 위해 출격하는 상황이다. NC전 3연승으로 좋았던 분위기가 KT전 1승 2패로 끊겼기에 롯데전마저 지면 다시 3연패의 수렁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이다. KIA 타이거즈의 퓨처스팀은 현재 모든 자원을 총동원하여 1군을 지원하고 있으며 그 성과는 매우 인상적이다. 곽도규, 황동하, 박정우, 홍종표 등 많은 선수들이 1군에서 활약하고 있다. 내야수 자리에 공백이 생길 경우 박민도가 대기 중이며 최정용과 오선우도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1군 콜업 대상에 가까운 선수들이다. 그 중에서도 황동하는 올해 승낙스쿨이 배출한 가장 뛰어난 결과물로 평가받을 만하다. 그러나 황동하는 시즌 초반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 손승락감독은 1군 캠프 복고 후 황동하의 볼 컨트롤이 좋지 않았다. 당시 그와 많은 대화를 나누며 마음가짐부터 어떻게 가져야 할지 조언했다. 황동하는 작년에 2군에서조차 제대로 뛰지 못하다가 1군 기회를 많이 얻었다. 투구 메커니즘도 횡으로 회전하는 것보다 위아래로 던져야 원하는 곳에 공을 보낼 수 있다고 설명했다고 전했다. 손 감독은 황동하가 퓨처스로 처음 내려왔을 때 1이닝만 투구하고 교체한 경우가 있었다. 그 후 크게 질책했다. 지난해 퓨처스에서 부진했지만 운 좋게 1군에서 기회를 잡았을 때 항상 마음가짐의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회상했다. 현재의 황동하는 그 노력의 결실이다. 그는 최근 5경기 연속 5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첫 퀄리티 스타트와 함께 2승을 거뒀다. 이는 팀 내 선발진 중에서도 우수한 성적이다. 더 이상 그를 단순한 승부처, 투수나 대체 선발로 볼 수 없다.
황동하는 이제 기아의 명실상부한 5선발이다. 한편 승락스쿨이 배출한 최고의 결과물인 황동하가 과연 롯데를 상대로 팀의 연패를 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된다. 다음은 팬들로부터 받은 답변 중 일부입니다. 황동하 선수 정말 대단해요. 롯데전에서 꼭 승리하길 바랍니다. 기아 화이팅! 롯데에게 4연패라니 너무 안타깝네요. 그래도 황동하 선수가 출격하니 이번에는 꼭 이길 수 있을 거예요. 기아가 롯데에게 밀리고 있다는 건 인정할 수 없어요. 황동하 선수의 활약으로 분위기를 반전시켜주길 기대합니다. 승락스쿨에서 발굴한 황동하 선수, 정말 대단한 투수로 성장했네요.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황동하 선수가 5선발로 자리 잡은 것 보니 정말 기분이 좋아요. 롯데전 승리로 팀의 활력을 불어넣어 주세요. 퓨처스에서 1군까지 올라온 황동하 선수의 노력과 열정이 느껴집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최선을 다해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손승락 감독님의 지도 아래 황동하 선수가 크게 성장한 것 같아요. 코칭 스태프와 선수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아 팬으로서 롯데에게 연패를 당하는 것이 속상하지만 황동하 선수를 믿습니다. 오늘은 꼭 승리할 거예요. 황동하 선수의 최근 활약을 보면 정말 놀랍니다. 앞으로도 기아의 에이스로 활약해주길 기대하고 있어요. 오늘 경기에서 황동하 선수의 멋진 투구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KIA타이거즈 파이팅! 황동하 선수가 오늘 경기를 위해 출격하는군요. 롯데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고 팀의 연패를 끊어내길 바랍니다. 황동하 선수 화이팅! 기아의 5연패를 끊어낼 수 있는 건 황동하 선수밖에 없어요. 그의 활약으로 팀이 다시 상승세를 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승락스쿨이 배출한 최고의 투수 황동하 선수. 오늘 경기에서도 최선을 다해주길 응원하고 있어요. KIA타이거즈 파이팅! 황동하 선수의 투구 폼을 보면 정말 감탄이 나와요. 그의 노력과 열정이 오늘 경기에서 빛을 발하길 바랍니다. 롯데전 4연패라는 부진에서 벗어나기 위해 황동하 선수가 나섭니다. 그의 힘찬 투구로 팀이 승리할 수 있음을 믿어 의심치 않아요. 지금의 황동하 선수는 단순한 대체 선발이 아니에요. 그는 기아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오늘도 멋진 모습 기대할게요. 황동하 선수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큰 즐거움을 느껴요. 퓨처스에서부터 1군까지 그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에요. 손승락 감독님의 지도 아래 황동하 선수가 더욱 발전하고 있어요. 코칭 스태프와 선수 간의 신뢰와 소통이 돋보입니다.
비록 최근 성적이 좋지 않았지만 황동하 선수의 투구만큼은 언제나 최고예요. 오늘 경기에서 그의 진가를 보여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KIA 타이거즈의 5선발로 확고히 자리 잡은 황동하 선수. 롯데를 상대로 완벽한 투구를 보여주세요. 여러분의 활약을 응원하고 있어요. 황동하 선수의 호투로 오늘 경기 승리할 수 있을 거예요. 롯데전 연패를 끊고 팀의 활력을 불어넣어 주세요. 파이팅! 승낙스쿨이 배출한 최고의 투수 황동하 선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네요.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시길 바라요. 기아의 에이스로 성장한 황동하 선수. 롯데 타선을 완벽하게 봉쇄하고 팀의 4연패를 끊어내길 응원합니다. 황동하 선수가 선발로 나서는 경기는 언제나 기대가 됩니다. 그의 투구 내용은 정말 완벽해요. 오늘도 기대할게요. 퓨처스에서 1군까지 성장한 황동하 선수의 노력과 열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앞으로도 팀의 승리를 위해 힘써주세요. 손승락 감독님과 황동하 선수의 호흡이 정말 잘 맞는 것 같아요. 두 분의 노력으로 팀이 더욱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비록 최근 성적이 좋지 않았지만 황동하 선수만큼은 믿습니다. 그의 투구가 오늘 경기의 승패를 가를 거예요. 기아 팬으로서 황동하 선수의 성장을 지켜보는 게 정말 뿌듯해요. 오늘 경기에서도 최고의 모습 보여주세요. 황동하 선수의 투구폼은 정말 예술이에요. 롯데 타자들을 압도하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오늘은 황동하 데이. 그의 활약으로 팀이 연패에서 탈출하고 다시 상승세를 탈 수 있기를 응원하고 있어요. 황동하 선수 파이팅! 황동하 선수가 선발로 나서니 이번 경기는 승리할 것 같아요. 그의 완벽한 투구로 롯데를 꺾고 연패에서 벗어나길 바랍니다. 기아의 희망 황동하 선수. 오늘도 최선을 다해 팀을 승리로 이끌어주세요. 여러분의 활약을 응원하고 있어요. 뉴스레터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피드백이 있으면 아래 댓글 섹션에서 공유해주세요. 채널 좋아요와 구독으로 새롭고 흥미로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